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어, 보여드릴 것은 어, Starbucks card입니다. Starbucks card가 요, 요즘 계속 새롭게 나오는데요. 어, 부산에 있는 지인이 보내주신 게 있어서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택배로 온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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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나왔고, 예, 이게 청담, 청담에서 나온 special card, 천호점 기념으로 나온 메탈 카드고요. 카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special card고, 이거는 종로점입니다. 종로타워에 있는 종로점에 있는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오만 원 충전, 오만 원 충전 굉장히 와디디하게 나왔죠. 예, 그 다음에 예, 무궁화 카드, 그 다음에 flower 카드. Flower 카드하고 무궁화 카드는 시리즈로 저번에 무궁화 카드 한번 보여드렸고, flower 카드 시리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나온 카드인데 student card인데요. Student card는 어, 작년 오월에 어, 연대 카드가 나왔죠. 연세대에서 연대 카드가 나왔는데요. 그 뒤로 어떤 시리즈를 우리가 나올 거라 예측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기엔 student card가 그래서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예. 이게 월계수고요. 월계수. 그 월계수는 아, 학식, 지식 이런 걸 뜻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wisdom and knowledge, 예, 지혜와 지식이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여기 student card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 student card는 local 카드고, local 카드라고 예상이 되고, 어, 글로벌 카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청담 카드는 어, 나왔을 때 굉장히 획기적이었거든요. 청담, 청담 스타벅스에서만 팔았고, 어, 오만 원 충전에다가 기, 줄을 굉장히 나래비로 서가지고, 어, 일 인 거의 이제 처음에는 뭐 두 개씩 받고 그랬는데 일 인 한정돼 가지고 굉장히 나중에는 고가에 돈 들어간 거 오만 원 들어간 거 팔만 원에 사기도 하고 공카드가 삼만 원 정도 됐었습니다. 예, 지금은 중국, 중, 중나에서 얼마에 팔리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예. 이, 그리고 이 이 종로 카드는, 종로 타워 카드는 어, 얼마 전까지도 종로에서 팔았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줄 서서 예, 샀어요. 예, 이때 다이어리가 한정품이어가지고 다이어리가, 초록 다이어리가 거의 어, 새벽 여섯 시서부터 줄 서가지고 예, 사람들이 많이 샀습니다. 예, 이상 스타벅스 카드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